네, 안녕하세요. 그래비티입니다. 이번에는 전공 A 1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지형류 평형이 이루어진 해수층의 단면과 각 층의 밀도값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해 작성 방법에 따라 서술하시오. 단 하층의 운동은 없다고 가정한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그림이 있고요. 자, 작성 방법 보시면 그림과 같이 등압면과 등밀도면이 서로 평행하지 않는 유체를 나타내는 용어를 쓸 것 이랬습니다. 자, 등압면과 등밀도면이 서로 평행하지 않은 유체, 이제 이것은 경합성 유체라고 하죠. 이제 물리해양학 그 시그마 프레스 책 126쪽에 이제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자, 경합성 유체와 수납성 유체 해서 126쪽의 내용은 쭉 나와 있고, 이제 수납성 유체 설명이 쭉 있다가 아래쪽 보면 이제 경합성 유체는 등압선과 등밀도선이 서로 평행하지 않는 유체다 해서 그 밑으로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로 경합성 유체에 대한 설명이 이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첫 번째 경사 탄젠트 세타 1 그리고 상층 밀도 로 1, 그 다음에 하층 밀도 로 2만을 이용하여 두 번째 경사 탄젠트 세타 2를 구하는 관계식을 쓸 것 이랬습니다. 자, 이 내용을 한번 계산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그림에서 그 양 끝단에서의 압력이 이제 일정하다고 가정하고 문제를 푸는 건데, 지금 양 끝단에 동일하게 있는 이 부분은 이제 제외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부분도 같은 로 2의 밀도로 양 끝 부분이 있음으로 생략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저는 H1이라고 놓고 이 부분을 H2라고 놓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전체 길이는 L이라고, 대문자 L이라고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림으로 먼저 나타내 보면 그 양 끝단이 동일한 부분은 이제 생략을 해놓고 그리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가 세타 1, H1, 그리고 이렇게 해서 H2, 이렇게 해서 여긴 전체는 로 1, 여기는 로 2, 이제 여기를 경계로 하는 것입니다. 이쪽은 로 1, 그리고 이 아랫부분은 로 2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세타 2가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전체 길이는 이제 L이고요. 자, 양 끝단에서의 여기서의 압력과 여기서의 압력이 이제 같다고 놓고 이제 문제를 풀면 로 2 중력가속도 H2는 로 1 G H1 더하기 H2 이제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 식을 이제 정리를 풀어보면 로 2, G를 다 삭제를 할게요. 양변에 똑같이 있으니까요. 로 1 H1 더하기 로 1 H2 이렇게 이제 식을 쓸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그 H랑 그 H1 그리고 H2로 이제 묶는 것이죠. 그러면 로 2 마이너스 로 1 H2는 로 1 H1 이렇게 이제 식을 쓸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식을 쓴 다음에는 이제 탄젠트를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탄젠트 같은 경우는 지금 탄젠트 세타 1은 대문자 L분의 H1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2 같은 경우는 L분의 H2인데 지금 H1은 위쪽으로 그 높이가 이제 높아져서 이렇게 각도가 생긴 거죠. 근데 H2 같은 경우는 밑으로 이제 내려가는 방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준다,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를 붙이면 그 경사의 방향이 지금 반대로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식을 그 L로 정리를 해서 양변을 같다고 이제 L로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탄젠트 세타 1분의 H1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2분의 H2 이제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 식을 탄젠트 세타 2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탄젠트 세타 2로 정리를 해보면 탄젠트 세타 2는 마이너스 h1분의 h2 그리고 탄젠트 세타 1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아까 이제 여기 있던 식요, 여기 있던 식을 이제 h1분의 h2로 이제 정리를 해볼 거예요. 여기다 넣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로, 자, 이게 이제 이렇게 됩니다. 로 2, 로 1 분의 로 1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h2는 여기로 오고 여기는 h1 이렇게 이제 올 수 있겠죠. 이 부분을 반대로 썼네요. 자, 여기가 h2가 되고 여기는 h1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것을 여기다 이제 넣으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넣어보면 탄젠트 세타 2는 마이너스 로 2 마이너스 로 1 분의 로 1 그리고 탄젠트 세타 1 이렇게 이제 되겠죠. 그래서 그 문제에서 물어보는 두 번째 경사 탄젠트 세타 2를 구하는 관계식을 쓸 것 이랬는데, 탄젠트 세타 1과 로 1, 로 2를 이용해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물어보는 것은 구해진 관계식을 이용하여 두 경사 방향이 반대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를 서술하고 그 경사 비율을 계산하여 쓸 것 이랬습니다. 자, 이 두 경사 방향이 반대라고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근거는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가 이제 붙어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탄젠트가 지금 탄젠트 세타 1은 그 위로 상방으로 이제 플러스 값이고 탄젠트 세타 2는 이제 하방으로의 그 높이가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값이죠. 그래서 탄젠트 세타 1의 방향 는 플러스 부호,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2는 탄젠트 세타 1은 플러스 부호, 탄젠트 세타 2는 마이너스 부호이기 때문에 반대 마이너스 값이 있기 때문에 경사 방향이 반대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는 것이고, 자, 경사 방향, 경사 비율. 자, 다음으로는 경사 비율 물어보는 것은요. 탄젠트 세타 1 분의 탄젠트 세타 2, 이것은 이제 계산을 해보는 것인데요. 자, 이거는 이제 로 1과 로 2의 값을 대입을 하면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탄젠트 세타 1, 탄젠트 세타 2. 근데 이제 절대값을 구하는 것이니까 부호는 이제 의미가 없고 이렇게 이제 구하면 되겠죠. 자, 문제에서 지금 로 1의 값이 1.024 g per 세제곱 센티미터, 로 2는 1.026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자, 1.024 그 다음에 1.026 마이너스 1.024가 되겠죠. 그러면 1.024 나누기 0.002가 되겠죠. 그래서 2로 나눠보면 소수점 3개 지우고 2로 나누면 512가 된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절대값은 512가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